아, 뭐야 이거. 행운의 편지? 이 편지는 영국에서 시작돼요. 아, 진짜 이것도 뭐야. 어떤 초딩이. 잠깐만. 다음 미션을 수행하지 않으면 칠 년 동안 불행에 빠질 것입니다. 아, 나 진짜 이런 거 안 믿는데. 씨. 미션 일. 서울의 용마랜드에서 셀카를 찍으시오. 빨리 가자. 미션 이. 한강공원에서 가장 맛있는 것을 드시오. 와, 역시 한강은 라면이지. 어? 미션 삼. 연인과 함께 돌담길을 거니시오? 돌담길하면 덕성우 돌담길? 덕성우 말고 좀 더 좋은 데 없나? 여보세요? 오빠, 서순라길로 빨리 와. 응?
서울의 편지. 이 편지는 서울에서 시작되어 서울의 여행객 사이를 돌아다닙니다. 아래 소개된 장소를 방문하세요. 당신은 틀림없이 행복해질 것입니다.